안녕하세요. 다문화가족지원센터장 신민선입니다. 이용자 여러분을 이렇게나마 뵈올 수 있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센터에서는 대청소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강의실, 복도 등을 소독하며 전 직원 마스크 착용 및 손 씻기 등으로 방역과 위생관리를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안전하고 쾌적한 교육 환경을 위해 강당과 강의실 공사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사회적 거리를 실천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가정에서 보드게임, 콩나물 키우기 키트 등 자녀와 함께 할 수 있는 다양한 놀이, 학습 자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온라인 개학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각 가정을 방문하여 온라인 학습에 차질이 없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를 두기로 센터에 방문하기 어려운 결혼 이민자 및 외국인을 위해 한국어 수업을 온라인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함께 봄 햇살을 느낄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얼른 만나요.